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말씀 안에 거하고 계시는지요? 오늘은 지난 십일월 삼십일 주일에 주셨던 전도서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을 통한 아직 살아있는 동안에 라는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전도서 구 장의 내용을 한 구절에 요약을 한다면 아마 일 절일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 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일들임이라는 말씀입니다. 참된 지혜자는 하나님 손 안에 운명을 맡기고 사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사 절에 보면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손 안에서 누리고 또 참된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사 절부터 육, 오 절 말씀에 보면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으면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라. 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라고 말합니다. 죽은 자에게는 이미 기회가 없다는 거죠. 그러나 살아있는 자에게는 아직 소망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살아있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사는 삶이 참된 소망 안에 삶을 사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세상에 말하는 운명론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우리 삶의 구세주일 뿐만 아니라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 손에 붙들림 바 되어 산다면 그 인생이 정말 소망 있는 인생이라고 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손에 의지하며 하나님의 손에 생명을 맡기고 사는 지혜자의 삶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의 모든 미래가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는 거죠. 그 자신의 미래를 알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일의 승패도 결국은 하나님께 달려있고 우리 생명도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손에 의지하고 살아간다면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에 있는 것처럼 저는 넘어지나 아주 넘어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시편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도 넘어질 수는 있다는 거죠. 그러나 아주 넘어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손이 붙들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손으로 붙들고 계십니다. 좀 당당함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근심 걱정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손에 내 인생이 맡겨져 있다는 사실을 정말 담담하게 당당하게 우리 삶으로 표현하고 사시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직 살아있는 동안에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라면 두 번째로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손 안에 정말 산다면 우리가 매사에 적극적이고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칠 절 말씀에 보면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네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정말 주님의 손에 내 인생이 맡겨져 있다면 여러분 기쁘게 사십시오. 즐겁게 사십시오. 드시는 것도 마시는 것도 즐거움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더 나가서 우리가 그런 소망이 있는 사람으로서 외모도 우리가 좀 더 신경을 쓰라는 거죠. 오 절, 팔 절에 보면 옷도 깨끗하게 입고요. 머리에 향수도 좀 뿌리라고 합니다. 이것이 사치가 아니라 기분 좋게 사는 어떤 지혜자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도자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아내와도 사랑해서 결혼했으면 즐겁게 살라고 말합니다. 살다가 보면 남편도 아내도 실수할 때가 있지만 또 엉뚱한 일을 할 때도 있죠. 그러나 서로 용납하고 과거에 묶여 살지 말고 다 용서하고 사랑하며 즐겁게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난주일 설교 예화 가운데 다하라 요네코라는 일본 여성의 간증을 제가 나눈 적이 있습니다. 우울증으로 자살을 시도하다가 여러 장애를 갖고 있는 자매였지만 예수 믿고 그 후에 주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그가 자서전을 썼는데 자서전 제목이 산다는 것이 황홀하다는 그런 제목이었습니다. 주 안에서 생명을 얻어 가지고 산다는 것처럼 그처럼 황홀한 것은 없다는 거죠. 이것은 영원히 죽은 자들이 절대로 경험하지 못하는 우리 믿는 자들에게만 있는 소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먹고 사는 것, 결혼 생활 모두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아직 살아있는 동안에 본문이 가르치는 세 번째 또 소망 있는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로서 사는 삶이 참된 소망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수도 있고 미움을 받을 수도 있다는 말을 하십니다. 일 절에 보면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이라고 그래서 우리 미래에 어떤, 어, 이 결산하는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도 있고 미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 구절에서 또 병행 구절이 또 생각나는 구절이 로마서 구 장 십삼 절입니다. 말라기 일 장에도 있는 말씀인데요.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 것 같으니라. 이게 보면 하나님이 편애하셔서 누굴 미워하십니까? 결코 아닙니다. 미움받는 자를 미리 정한 것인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했다는 이 말씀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에서와 야곱이 무엇을 원했느냐에서 점점 달라진 것을 보게 됩니다. 에서는 장자의 축복을 그다지 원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영적인 축복을 원하지 않은 겁니다. 그 장자의 축복을 배고프다고 팥죽 한 그릇에 동생에게 팔아넘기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야곱은 얼마나 그 영적인 축복을 사모하고 원했습니까? 바로 그 차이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은 그 축복과 야곱을 간절히 원하는 사람으로 점점 변해간 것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간절히 원했으면 태어날 때부터 형의 발꿈치를 붙잡고 나왔겠습니까? 비록 야곱이 어렸을 때는 하나님의 이 약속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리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좀 비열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은 문제였지만, 그런 문제들은 하나님의 손 안에서 얼마나 얼마든지 고쳐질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원하지 않고 하나님을 주시려는 그 영적인 하늘의 그 진정한 복을 진심으로 바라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손에서 빠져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소망이 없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돌아보면 야곱과 에서에는 사실 자신들이 원한 것을 모두가 얻었습니다. 에서가 이 세상적인 복은요, 야곱보다 더 많이 받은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그가 원한 대로 아버지 재산을 동생 야곱보다 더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정말 야곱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종처럼 고생하고 일할 때 야곱은 아버지 집에서 편안한 도련님 삶을 살고요. 야곱이 가축을 두 대나 되는 많은 재산을 가지고 고향으로 돌아오려고 할 때 얍복나루를 건너 돌아올 때 에서는 이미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훨씬 더 많은 재석을, 재산을 상속받아 사백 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찾아올 정도로 강력한 권력을 가졌습니다. 또한 야곱이 형을 만난 후에 아버지 이삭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지 않고 세겜에 정착하면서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물려받은 가문의 재산과 유산은 모두가 에서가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되면 에서가 잘 돼야 되는데 이렇게 세상적으로 원했던 그, 그가 민족을 이루고 에돔 나라가 되었지만 그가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 예언이 오바댜서가 되는 거죠. 그러나 야곱을 보시면 하나님의 축복을 진정으로 사모하고요. 얼마나 사모했냐면 정말 죽어도 하나님 손에 죽겠다고 생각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천사와 씨름하면서 환도뼈가 부러지도록 그 축복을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이 되는 거죠. 근데 에서는 그 복을 무시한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무엇을 소망해야 되고 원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본향의 복, 영원한 하늘나라의 복, 그걸 놓치지 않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 되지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의 자랑으로 그 복을 무시한다면 에서가 미움받는 것처럼 우리도 미움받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예비하신 본향의 영광과 생명의 면류관을 사모하시고 아직 살아있는 동안 그 소망을 찾아 떠나시는 성도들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이번 한 주간도 주께서 주신 말씀으로 승리하세요.